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 새벽입니다. 이 시간도 말씀 앞에 나아가며 무릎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은혜 주시고 우리에게 큰, 어, 기도의 응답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 찬양, 어, 읽기 원하는데요. 미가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함께, 어, 나눌 본문 말씀은요, 미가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은 본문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어, 미국의 대통령 취임 선서를 마친 후에, 어, 행한 연설에서 지미 카터 삼십구 대 대통령이요, 우리가 읽은 본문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지미 카터가 취임 선서 이후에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어, 미가서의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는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어, 미가서, 어쩌면 미가라는 선지자는 우리에게 다른 선지자들에 비해서 생소할 수 있는 선지자인 것 같습니다. 어, 미가서, 미가, 미가를, 어, 선지자는요, 농업지대였던 모레셋 출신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가난한 농, 농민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던 당시에 도시의 위정자들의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진노와 심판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앞부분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특히 권력자들, 지도자들의 죄악을 질타하고 말씀하십니다. 무고한 백성들을 해치고 불의와 폭력으로 일관하는 권력자들의 행동들을 질타하고 계신 하나님이시죠. 안타깝지만 그 안에는요, 종교 지도자들과 예언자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보고 판결을 하거나 점을 치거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악하게 그들이 행했던 것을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했던 당시의 위정자들과 종교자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시온인 그 예루살렘이 재앙을 받고 폐허가 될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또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늘 생각하고 또 되물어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또 이 행동과 이 일이, 이 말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태에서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우리 개개인을 향한 계획과 뜻이 있으신 바로 그 하나님. 그러기에 자녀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따라야 되는 것처럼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명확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원하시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징벌과 함께 우리 인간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들, 그 삶의 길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육 절, 우리가 읽었던 육 절 하반절과 칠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멘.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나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하나님께서는 인신제사를 어, 철저하게 말씀 가운데 금하셨는데, 우상숭배하던 암몬 족속은요, 몰렉에게 아들을 바치는 끔찍한 풍습이 있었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제물들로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겠느냐 하면서 우리에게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제물에 더욱 신경을 쓰고 어, 최상의 것으로 나아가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들의 죄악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오히려 최상의 것을 드림으로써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서 감추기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가장 최고의 것으로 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마치 최고의 것을 드릴 테니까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저를 봐주세요. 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좌지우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치 하나님을요, 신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자기가 어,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이리저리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예배는 어떨까요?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마치 한 주간의 죄가 크다면 세상에서 많은 죄를 짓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했을 때 어쩌면 너무 큰 죄 가운데 부족하다면 오히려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가령 헌금을 더 많이 한다던가 어, 우리의 마음보다는 어떤 형식 가운데 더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는 것들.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팔 절이죠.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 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아무리 하나님께 가장 최상의 것으로 너희 죄나 어떤 연약함이나 너희 그것을 감추려고 정말 최상의 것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선한 게 무엇이냐? 구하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공의죠. 공의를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공의라는 것은요, 법정을 포함해서 모든 구체적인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평하게 또 공정하게 정의를 행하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명령은요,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그렇게 약속을 꿋꿋이 지켜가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특별히 요구되는 하나님의 삶의 모습이죠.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자는 하나님에 대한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 안에는 충성의 의미가 같이 있는 거예요. 언약적인 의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는데 그 사랑, 그 은혜를 받은 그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사랑해라. 한결같은 사랑으로 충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를 실천해라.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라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겸손, 겸손에서도 똑같이 순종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마치면서 정리하면 첫째는 이겁니다. 하나님은요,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겸손히 순종하며 의와 사랑을 실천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최상의 번제물을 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삶의 자리에서 매 순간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형식적인 것, 행위, 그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주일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니 우리 평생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기 원하시고 세상 가운데 그렇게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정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풀고 약자를 보호할 수 있고 공의와 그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미가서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어떤 형식적인 예배, 어떤 형식적인 것으로 나오지 말고 너희 마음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이천이십 년을 보내면서 마지막 주일 마음으로 예배하는 하루 되길, 또 우리 인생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형식과 외식과 어떠한 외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리 중심에 동행하기 원하시는, 임마누엘로 함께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정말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힘들기도 했고 때로 하나님, 하나님과 좀 멀리 떨어져 있었지 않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면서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며 묵상하게 하시고 또한 예배하는 오늘 하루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